안녕하세요. 스포츠토토 이용에 꼭 필요한 정보를 쉽고 간단하게 전달하고 먹튀검증 및 안전놀이터 추천을 전문으로 하는 메이저 튜브입니다. 오늘은 스포츠토토 입문자들을 위한 콘텐츠로서 아주 기본적이고 간단한 스포츠토토 이용을 보다 더 쉽게 접근하실 수 있도록 만든 초이스편입니다. 초이스편의 뜻은 초심자들을 위한 이용 방법 간단 정리, 스포츠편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대한민국 어느 누구든 스포츠를 좋아하신다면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모든 사람들이 손흥민의 토트넘 경기를 즐겨 찾아보실 텐데요. 손흥민의 경기와 치맥을 같이 즐기는 것, 생각만 해도 모든 스트레스가 해소되겠지요. 더 나아가 메이저 튜브에서는 일상 속 지루함과 피로를 한 번에 개밥 줘버릴 수 있는 초간단 스포츠 이용 방법, 즉 초이스에 대해서 안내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는 초심자분이라면 토트넘에 베팅을 하고 응원을 하며 치맥을 먹으면서 경기를 시청하고 토트넘이 이겨 베팅에서 승리했을 때의 극한의 쾌락과 쾌감을 느낄 수 있는 방법을 쉽고 빠르게 알고 싶으실 텐데요. 단, 중독이 되실 수 있으니 자제력이 없으신 분들은 여기에서 영상을 멈춰주세요. 스포츠토토 초간단 이용 방법 1. 가입하기. 우선적으로 스포츠토토를 즐기기에 앞서 안전한 토토 사이트를 기본적으로 가입을 하셔야 할 텐데요. 기본적으로 스포츠토토 사이트들은 코드 또는 추천인을 필요로 합니다. 보안적으로 안전한 곳이며 먹튀 위험에서 보장을 해줄 수 있는 코드로 가입을 하셔야 하고, 만약에 코드, 추천인을 찾기 어렵거나 모르신다면 영상 댓글 하단을 참고하셔서 메이저 튜브로 접속하시면 메이저 튜브 메인 화면에 안전한 놀이터들을 추천하고 있으니 참고 드리고, 개인정보를 많이 요구하지 않으면서 가입하기까지 까다롭지 않고 매우 쉬운 구조로 되어 있는 곳들만 엄선하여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2. 충전하기. 이용은 하고 싶은데 충전은 어떻게 해야 할지 궁금하실 텐데요. 메이저 튜브에서 엄선한 곳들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입금 또는 충전 버튼은 어떤 사람이 보더라도 잘 보일 수 있게 배치되어 있고 크게 나와 있으실 것이니 걱정 마시고 10초만 둘러봐 주시면 찾을 수 있습니다. 해당 버튼을 클릭을 하면 계좌가 쪽지 또는 문의하기 댓글로 안내되실 겁니다. 놀이터에서 안내한 계좌로 원하는 만큼 충전이 가능하고 초심자분이라면 충전에서 가장 적은 금액인 10,000원부터 하시기를 추천드리고 적응이 되시면 그때의 금액을 조절하시기 바랍니다. 3. 베팅하기. 충전 단계까지 완료하셨다면 어떻게 베팅을 하는지만 알면 되는데요. 스포츠를 전문으로 하는 메이저 튜브 보증업체들에서는 좌측 상단 메뉴 가장 위에 스포츠 베팅하기 버튼이 있으실 겁니다. 참고로 베팅할 경기들은 시간순으로 나열되어 있을 텐데요. 예를 들어 22시에 토트넘 경기가 있다면 스크롤을 올리고 내려 확인하신 후 토트넘을 찾으셨다면 배당을 확인한 다음 클릭하고 원하는 금액을 설정한 후 베팅하기 버튼을 누르면 베팅까지 완료입니다. 선택한 경기에서 베팅한 팀이 패배했다면 원금은 없어지겠지만 선택한 경기에서 베팅한 팀이 승리했을 경우에는 베팅한 금액 곱하기 배당의 곱계산으로 부풀어서 즉시 다시 계좌이체로 돌려받을 수 있는 캐시가 됩니다.
4. 환전하기. 환전하기 버튼은 입금 또는 충전 버튼과 가장 가까운 곳에 위치하는 게 일반적인데요. 환전하기 버튼을 누르신 후 캐시한 금액만큼 환전 신청하시면 충전했던 계좌로 돈이 들어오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 먹튀 사이트에서는 환전을 해주지 않으니 항상 안전한 토토 사이트 이용을 추천드립니다. 정리하면 가입하기, 충전하기, 베팅하기, 환전하기 순서로 스포츠토토를 즐길 수 있으며 처음 시작하시는 초심자분들께서 주의하셔야 하는 부분은 처음부터 고액 이용은 절대 하지 마시고 단돈 10,000원만 가지고 저희 메이저 튜브에서 추천하는 안전한 곳들에서 테스트를 하고 취향에 맞는 곳들을 찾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스포츠토토 입문자들을 위한 가장 기초적인 가입부터 환전까지의 방법을 4가지로 간단하게 정리해드렸는데요. 이용하실 때에는 언제나 즐기실 수 있는 선에서만 하시기를 당부드리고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영상 하단 댓글 또는 영상 댓글 하단에 메이저 튜브에 오시면 24시간 상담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리고 실제 이용을 통한 리뷰들도 작성되어 있으니 초심자분들께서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메이저 튜브는 언제나 유용하고 꼭 필요한 정보만을 영상으로 만들어 노출하고 있으며 도움이 되셨다면 메이저 튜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포츠토토 이용에 꼭 필요한 정보를 쉽고 간단하게 전달하고 먹튀검증 및 안전놀이터 추천을 전문으로 하는 메이저 튜브입니다. 오늘은 스포츠토토 입문자들을 위한 콘텐츠로서 아주 기본적이고 간단한 스포츠토토 이용을 보다 더 쉽게 접근하실 수 있도록 만든 초이스편입니다. 초이스편의 뜻은 초심자들을 위한 이용 방법 간단 정리, 스포츠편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대한민국 어느 누구든 스포츠를 좋아하신다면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모든 사람들이 손흥민의 토트넘 경기를 즐겨 찾아보실 텐데요. 손흥민의 경기와 치맥을 같이 즐기는 것, 생각만 해도 모든 스트레스가 해소되겠지요. 더 나아가 메이저 튜브에서는 일상 속 지루함과 피로를 한 번에 개밥 줘버릴 수 있는 초간단 스포츠 이용 방법, 즉 초이스에 대해서 안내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는 초심자분이라면 토트넘에 베팅을 하고 응원을 하며 치맥을 먹으면서 경기를 시청하고 토트넘이 이겨 베팅에서 승리했을 때의 극한의 쾌락과 쾌감을 느낄 수 있는 방법을 쉽고 빠르게 알고 싶으실 텐데요. 단, 중독이 되실 수 있으니 자제력이 없으신 분들은 여기에서 영상을 멈춰주세요. 스포츠토토 초간단 이용 방법 1. 가입하기. 우선적으로 스포츠토토를 즐기기에 앞서 안전한 토토 사이트를 기본적으로 가입을 하셔야 할 텐데요. 기본적으로 스포츠토토 사이트들은 코드 또는 추천인을 필요로 합니다. 보안적으로 안전한 곳이며 먹튀 위험에서 보장을 해줄 수 있는 코드로 가입을 하셔야 하고, 만약에 코드, 추천인을 찾기 어렵거나 모르신다면 영상 댓글 하단을 참고하셔서 메이저 튜브로 접속하시면 메이저 튜브 메인 화면에 안전한 놀이터들을 추천하고 있으니 참고 드리고 개인정보를 많이 요구하지 않으면서 가입하기까지 까다롭지 않고 매우 쉬운 구조로 되어 있는 곳들만 엄선하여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2. 충전하기. 이용은 하고 싶은데 충전은 어떻게 해야 할지 궁금하실 텐데요. 메이저 튜브에서 엄선한 곳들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입금 또는 충전 버튼은 어떤 사람이 보더라도 잘 보일 수 있게 배치되어 있고 크게 나와 있으실 것이니 걱정 마시고 10초만 둘러봐 주시면 찾을 수 있습니다. 해당 버튼을 클릭을 하면 계좌가 쪽지 또는 문의하기 댓글로 안내되실 겁니다. 놀이터에서 안내한 계좌로 원하는 만큼 충전이 가능하고 초심자분이라면 충전에서 가장 적은 금액인 10,000원부터 하시기를 추천드리고 적응이 되시면 그때의 금액을 조절하시기 바랍니다. 3. 베팅하기. 충전 단계까지 완료하셨다면 어떻게 베팅을 하는지만 알면 되는데요. 스포츠를 전문으로 하는 메이저 튜브 보증업체들에서는 좌측 상단 메뉴 가장 위에 스포츠 베팅하기 버튼이 있으실 겁니다. 참고로 베팅할 경기들은 시간순으로 나열되어 있을 텐데요. 예를 들어 22시에 토트넘 경기가 있다면 스크롤을 올리고 내려 확인하신 후 토트넘을 찾으셨다면 배당을 확인한 다음 클릭하고 원하는 금액을 설정한 후 베팅하기 버튼을 누르면 베팅까지 완료입니다. 선택한 경기에서 베팅한 팀이 패배했다면 원금은 없어지겠지만 선택한 경기에서 베팅한 팀이 승리했을 경우에는 베팅한 금액 곱하기 배당의 곱계산으로 부풀어서 즉시 다시 계좌이체로 돌려받을 수 있는 캐시가 됩니다. 4. 환전하기. 환전하기 버튼은 입금 또는 충전 버튼과 가장 가까운 곳에 위치하는 게 일반적인데요. 환전하기 버튼을 누르신 후 캐시한 금액만큼 환전 신청하시면 충전했던 계좌로 돈이 들어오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 먹튀 사이트에서는 환전을 해주지 않으니 항상 안전한 토토 사이트 이용을 추천드립니다. 정리하면 가입하기, 충전하기, 베팅하기, 환전하기 순서로 스포츠토토를 즐길 수 있으며 처음 시작하시는 초심자분들께서 주의하셔야 하는 부분은 처음부터 고액 이용은 절대 하지 마시고 단돈 10,000원만 가지고 저희 메이저 튜브에서 추천하는 안전한 곳들에서 테스트를 하고 취향에 맞는 곳들을 찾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스포츠토토 입문자들을 위한 가장 기초적인 가입부터 환전까지의 방법을 4가지로 간단하게 정리해드렸는데요. 이용하실 때에는 언제나 즐기실 수 있는 선에서만 하시기를 당부드리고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영상 하단 댓글 또는 영상 댓글 하단에 메이저 튜브에 오시면 24시간 상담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리고 실제 이용을 통한 리뷰들도 작성되어 있으니 초심자분들께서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메이저 튜브는 언제나 유용하고 꼭 필요한 정보만을 영상으로 만들어 노출하고 있으며 도움이 되셨다면 메이저 튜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포츠토토 이용에 꼭 필요한 정보를 쉽고 간단하게 전달하고 먹튀검증 및 안전놀이터 추천을 전문으로 하는 메이저 튜브입니다. 오늘은 스포츠토토 입문자들을 위한 콘텐츠로서 아주 기본적이고 간단한 스포츠토토 이용을 보다 더 쉽게 접근하실 수 있도록 만든 초이스편입니다. 초이스편의 뜻은 초심자들을 위한 이용 방법 간단 정리, 스포츠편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대한민국 어느 누구든 스포츠를 좋아하신다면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모든 사람들이 손흥민의 토트넘 경기를 즐겨 찾아보실 텐데요.
손흥민의 경기와 치맥을 같이 즐기는 것, 생각만 해도 모든 스트레스가 해소되겠지요. 더 나아가 메이저 튜브에서는 일상 속 지루함과 피로를 한 번에 개밥 줘버릴 수 있는 초간단 스포츠 이용 방법, 즉 초이스에 대해서 안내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는 초심자분이라면 토트넘에 베팅을 하고 응원을 하며 치맥을 먹으면서 경기를 시청하고 토트넘이 이겨 베팅에서 승리했을 때의 극한의 쾌락과 쾌감을 느낄 수 있는 방법을 쉽고 빠르게 알고 싶으실 텐데요. 단, 중독이 되실 수 있으니 자제력이 없으신 분들은 여기에서 영상을 멈춰주세요. 스포츠토토 초간단 이용 방법 1. 가입하기. 우선적으로 스포츠토토를 즐기기에 앞서 안전한 토토 사이트를 기본적으로 가입을 하셔야 할 텐데요. 기본적으로 스포츠토토 사이트들은 코드 또는 추천인을 필요로 합니다. 보안적으로 안전한 곳이며 먹튀 위험에서 보장을 해줄 수 있는 코드로 가입을 하셔야 하고, 만약에 코드, 추천인을 찾기 어렵거나 모르신다면 영상 댓글 하단을 참고하셔서 메이저 튜브로 접속하시면 메이저 튜브 메인 화면에 안전한 놀이터들을 추천하고 있으니 참고 드리고, 개인정보를 많이 요구하지 않으면서 가입하기까지 까다롭지 않고 매우 쉬운 구조로 되어 있는 곳들만 엄선하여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2. 충전하기. 이용은 하고 싶은데 충전은 어떻게 해야 할지 궁금하실 텐데요. 메이저 튜브에서 엄선한 곳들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입금 또는 충전 버튼은 어떤 사람이 보더라도 잘 보일 수 있게 배치되어 있고 크게 나와 있으실 것이니 걱정 마시고 10초만 둘러봐 주시면 찾을 수 있습니다. 해당 버튼을 클릭을 하면 계좌가 쪽지 또는 문의하기 댓글로 안내되실 겁니다. 놀이터에서 안내한 계좌로 원하는 만큼 충전이 가능하고 초심자분이라면 충전에서 가장 적은 금액인 10,000원부터 하시기를 추천드리고 적응이 되시면 그때의 금액을 조절하시기 바랍니다. 3. 베팅하기. 충전 단계까지 완료하셨다면 어떻게 베팅을 하는지만 알면 되는데요. 스포츠를 전문으로 하는 메이저 튜브 보증업체들에서는 좌측 상단 메뉴 가장 위에 스포츠 베팅하기 버튼이 있으실 겁니다. 참고로 베팅할 경기들은 시간순으로 나열되어 있을 텐데요. 예를 들어 22시에 토트넘 경기가 있다면 스크롤을 올리고 내려 확인하신 후 토트넘을 찾으셨다면 배당을 확인한 다음 클릭하고 원하는 금액을 설정한 후 베팅하기 버튼을 누르면 베팅까지 완료입니다. 선택한 경기에서 베팅한 팀이 패배했다면 원금은 없어지겠지만 선택한 경기에서 베팅한 팀이 승리했을 경우에는 베팅한 금액 곱하기 배당의 곱계산으로 부풀어서 즉시 다시 계좌이체로 돌려받을 수 있는 캐시가 됩니다. 4. 환전하기. 환전하기 버튼은 입금 또는 충전 버튼과 가장 가까운 곳에 위치하는 게 일반적인데요. 환전하기 버튼을 누르신 후 캐시한 금액만큼 환전 신청하시면 충전했던 계좌로 돈이 들어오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 먹튀 사이트에서는 환전을 해주지 않으니 항상 안전한 토토 사이트 이용을 추천드립니다. 정리하면 가입하기, 충전하기, 베팅하기, 환전하기 순서로 스포츠토토를 즐길 수 있으며 처음 시작하시는 초심자분들께서 주의하셔야 하는 부분은 처음부터 고액 이용은 절대 하지 마시고 단돈 10,000원만 가지고 저희 메이저 튜브에서 추천하는 안전한 곳들에서 테스트를 하고 취향에 맞는 곳들을 찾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스포츠토토 입문자들을 위한 가장 기초적인 가입부터 판정까지의 방법을 4가지로 간단하게 정리해드렸는데요. 이용하실 때에는 언제나 즐기실 수 있는 선에서만 하시기를 당부드리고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영상 하단 댓글 또는 영상 댓글 하단에 메이저 튜브에 오시면 24시간 상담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리고 실제 이용을 통한 리뷰들도 작성되어 있으니 초심자분들께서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메이저 튜브는 언제나 유용하고 꼭 필요한 정보만을 영상으로 만들어 노출하고 있으며 도움이 되셨다면 메이저 튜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